그러면 지금부터 태원여객 유진운수 이한철 회장님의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태원여객 유진운수 대표이사 이한철입니다. 먼저 그동안 저희 태원여객과 유진운수에 보내주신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올해 4월 18일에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태원여객과 유진운수의 경영활동에서 물러나고 교통약자의 교통불편 해소를 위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버스와 차고지 등 모든 교통 인프라는 지속적으로 제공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시내버스 운행 정상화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목포시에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제 약 8개월 만에 시민 여러분 앞에서 다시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창립 이후 약 60여 년간 가업으로 시내버스 사업을 경영해왔으며 오랜 시간 동안 전라남도의 22개의 다른 시군에서 종종 버스 운행 중단이 발생했을 때도 단 한 차례도 멈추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영해왔습니다. 하지만 1998년 이후 약 25년간 시내버스 사업은 사양화의 길을 걸었으며 특히 2007년부터는 목포시로부터 보조금을 지원받아 운행해왔으나 운송원가에 미치지 못하는 보조금으로 인해 회사에는 지속적으로 적자가 누적되었고 현재까지 약 371억 원의 부채가 발생하였습니다. 첨부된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매년 목포시로부터 보조금을 지원받았음에도 결손금은 더욱 커졌고 이로 인해 언제 회사 운영을 멈춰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만 계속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중교통인 시내버스 운행을 중단하지 않기 위해 저희 개인 재산을 처분해가며 종사원들의 급여와 가스비를 충당하며 버티는 등 부단한 노력을 하였으나 더 이상 누적되는 적자를 버티지 못하며 작년에 결국 버스 운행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대중교통으로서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부터는 개인 재산을 처분하며 버티는 것마저 한계에 이르렀고 결국 올해 7월부터는 목포시와 협의하여 모든 수익과 지출을 목포시가 직접 관리하는 형태의 비상경영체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시내버스 공론화에 이어 이번 2차 공론화 과정에서 이러한 버스 업계의 현실적 어려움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고 서로 이해하여 이런 점들이 시민들께 충분히 전달되고 공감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였지만 최종 제출된 공고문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였으며 아직도 여론은 회사의 어려움에 공감하기보다 목포시가 많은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다는 비판과 회사를 향한 부정적인 시각만 있는 것 같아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번에 평가받는 노선권은 노선권에 대해서는 목포시, 목포시의회 회사가 지난 6월경 감정평가 결과를 상호 수용하기로 합의하여 진행하였으며 이를 통해 210억 원이라는 평균 감정가액을 도출하였습니다. 이는 회사에서 예상한 금액에는 미치지 못하는 것은 사실이나 하루빨리 시내버스 사업을 목포시에 안전하게 양도하는 것이 시민을 위한 마지막 배려라고 생각해 더 이상 의견을 제시하지 않고 공인 감정평가 기관들의 평가 결과를 존중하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최근 시민참여단 등의 의견을 보면 제가 그동안 시내버스 사업을 하며 부를 축적해왔고 또 1년의 운행 중단으로 시민들에게 피해를 주었기 때문에 이 금액을 삭감해야 한다는 의견들을 보였으나 저는 제가 부를 축적했다는 것과 시민들에게 피해를 드렸다는 것 모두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이제 노선권을 목포시에 매각하게 되면 매각 금액으로 잔여 부채들 중 임직원 360여 명의 퇴직금 143억 원과 퇴직금 143억 원을 최우선적으로 상환하고 이후 은행부채 73억 원 등을 상환할 예정입니다. 첨부된 자료를 보시면 노선권 보상금액 210억 원으로 앞서 말씀드린 부채들만 상환하려고 해도 여전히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한 상황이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회사에 대한 가수금 155억 원은 사실상 상환받기 어려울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제 저는 회사 경영을 마무리하는 과정에 있지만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 목포 시민의 시내버스 이용에 불편함이 없게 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약속드립니다. 첫째, 목포시와 공론화위원회에서 공고하신 노선 전면 개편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2024년 6월 말까지 현재와 동일한 형태의 비상경영 체제를 연장하고 해당 기간 동안 목포시의 신규 사업자 모집과 인수인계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셋째, 이 과정에서 저희 종사원들이 모두 고용승계될 수 있도록 목포시 및 신규 사업자들과 긴밀히 협의할 뿐만 아니라 태원여객 유진운수 두 법인을 최종적으로 소멸된 이후에도 차고지 등 관련 인프라들을 필요한 기간만큼 계속 제공하여 다시 목포 시내버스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목포시의 시내버스 신규 사업자 모집에 저나 저희 가족 그 어떠한 형태로든 참여할 뜻이 없음을 분명히 밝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태원여객 유진운수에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